이하늬가 이십육 일 영화 나는 왕이로소이다 제작보고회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채식주의로 알려진 이하늬가 고기를 먹는 모습이 방영됐다는 사실이 최근 논란이 됐기 때문에 취재진의 관심은 이하늬에게 집중됐는데요. 다소 부은 듯한 얼굴, 특히 입술 윗부분이 눈에 띄었습니다.
네, 아직 상처가 있죠. 네, 네, 여긴데요. 휴가차 여행을 갔다가 쏘였어요. 그래서 <laughs> 이 사실은 예, 저번 주에는 연가시 제작보고를 못 가서 제가 <laughs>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이 있어요.
쏘였다고요? 뭐예요? 예. 네네. 아, 그러셨군요.
예, 근데 어, 이번 주까지 그러면 너무 제가 영화에 민폐일 것 같아가지고 사실 고민을 좀 많이 했어요.
예. 아, 예.
이렇게 다 가리고 나올까, <laughs> 마스크를 쓸까, 별 생각 다 했는데
아, 그러셨군요. 네네.
고민 끝에 제작보고회 참석을 결정했다는 이하늬는 밝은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쵸, 많이 다르죠.
제가 처음에 이제 촬영하기 전에 이제 응원을 하러 재촬영 전에 한번 촬영장 놀러 간 적이 있는데 그때 감독님이 어, 언니하고 이렇게 많이 챙겨주셨어요.
예.
여배우니까 아무래도. 근데 질투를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니 말이야.
아니 그 아니 그 첫 촬영, 저는 촬영을 계속 밤새서 하고 있었는데 이제 감독님이랑 너무 친해져서 이제 막 인사해도 잘 받아주지도 않으세요.
네.
근데 여배우가 이제 첫 현장을 딱 왔는데 이제 하늬 씨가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감독님이 이렇게 오시더니 무릎을 꿇더라고요. 여기서.
아, 진짜요?
<laughs> 그러니까 한쪽 무릎을 딱 꿇으면서 아, 하늬 씨 너무 감사하다고.
네.
그래서 제가 그걸, 옆- 그걸 옆에서 보고 아니 저, 저렇게까지 차별을 했어요.
아, 이하늬 씨에게. 예.
<laughs>
저도 기억이 없고 사실 감독님도 기억이 없으시죠.
저도 기억이 없는데 내가
무릎을 꿇.
어, 예.
그렇게 했나 봐.
네, 네.
예. 어, 너무, 너무 당황하셨나 봐요.
그냥 나도 모르게. 여배우가 오니까. 예, 예.
아.
그건 다 그래요, 근데.
감독님.
감독님의 편애와 주지훈의 질투를 한몸에 받았다는 이하늬. 그녀의 첫 사극 영화 나는 왕이로소이다는 오는 팔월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